자, 여러분 거꾸로라고 하면은 무슨 생각이 드나요? 어떤 게 좀 떠오르나요? 거꾸로. 거꾸로. 우리가 언제 많이 사용하죠? 은식아? 거꾸로. 언제 많이 우리가 사용하죠? 거꾸로? 자, 전도사님은 거꾸로라고 하면은 이게 떠올라요. 우리 옛날 그 슈퍼주니어라고 해서 여러분들 슈퍼주니어 들어봤나요? 못 들어봤죠, 우리 친구들. 미안합니다. 옛날에 있는 그 보이그룹, 남자 아이돌 그룹이 있었어요. SM에서 이제 나온 그룹인데, 거기서 이제 거꾸로 노래가 났어. 로꾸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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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말, 뭐 이런 노래가 있어요. 그게 진짜 지금 한 20년 됐지 않나? 뭐 하여튼 우리 선생님들 중에 뭐 들어보신 분 계실지 모르겠는데, 뭐 하여튼 이 자리에 뭐 김민지 선생님 계셨다면 분명히 아실 거예요. 로꾸꺼, 로꾸꺼, 로꾸꺼 이게 선생님 이 거꾸로라는 말을 들으면 이분들이 그죠? 막 지금 이 김희철 이분이 지금 40 넘으셨잖아요, 그죠? 뭐 이런 막 춤추고 있고, 여기 전도사님 있네요, 그죠? 신동. 자, 이게 있습니다. 거꾸로. 자, 또 거꾸로 하면은 무슨 생각이 들죠? 수박바. 그죠? 거꾸로 수박바가 얼마 전에 나오고 이거 단종됐죠. 이제 안 팔죠. 아, 그러니까 전사님 이거 너무 좋아하는데 이거 왜 안 파는지 모르겠어. 전사님이 수박바 먹으면은 이 맨날 이 초록색만 먼저 떼먹거든요. 나쁜 사람이어가지고 전사님 맨날 그것만 떼먹고 친구 주고 그러는데. 자, 거꾸로 수박바 이런 것도 팔았고요. 우리 하다 하다가 거꾸로 집을 졌대요. 와, 거꾸로 집을 왜 굳이 이렇게 졌는지 모르겠어요. 뭐 세상에 반항하고 싶나? 뭐 하여튼 집 문은 여긴 것 같아요. 이렇게 계단 <laughs> 올라와서 거꾸로 된 집 뭐 이렇게 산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뭐 우리 뭐 거꾸로 하면은 뭐 단어도 거꾸로 읽어지죠. 거꾸로 하면 거꾸로 읽어도 우영우, 뭐 이효리, 이효리. 또 뭐 있죠? 토마토, 토마토, 기러기, 기러기. 뭐 거꾸로 해도 똑같은, 그죠? 그런 단어들도 우리가 있습니다. 자, 전도사님 왜 자꾸 거꾸로 타령을 그렇게 하세요? 자, 우리 여러분 수련회에 가서 우리 예수님을 따라 살겠다고 여러분 나름대로 다 기도를 하고 고백도 하고 결단도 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 사는 사람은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바로 제자라고 합니다. 따라해볼까요? 제자. 예수님의 제자인 거예요, 여러분들은. 제자에는요, 여러분, 세상과는 다르게 자격 테스트가 있는 게 아니에요. 자, 1등급 4% 안에 들면은 뭐 특별한 제자고, 뭐 29% 안에 들면은 뭐 어떤 제자고, 이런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고백하고 결단하면 그냥 예수님의 제자인 거예요. 예수님을 따르는 게 예수님의 제자인데, 자, 여러분, <clears throat> 예수님을 따른다는 건 무엇이죠? 우리가 지겹게 했잖아요. 우리 수련회 가서도 우리는 너무 행복하고 싶어요. 그죠? 전도사님도 행복하고 싶어하고 여러분도 행복하고 싶어하고 다 이 세상 사람도 행복하고 싶어하는데 뭐가 자꾸 우리의 행복을 가로막죠? 바로 두 가지였죠. 악함과 죽음이었죠. 세상에 너무 나쁜 사람 많고 나도 그럴 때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는 다 결국 죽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행복하고 싶어도 가로막힌다고 했어요. 그런데 이 악함과 죽음이 어떻게 해요? 해결이 됐다 그랬어요. 누구를 통해서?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해결이 됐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우리가 선택해서 하나님과 관계를 끊고 악함과 죽음으로 나아갔지만 우리가 받아야 할 모든 처벌을 예수님이 대신 다 받아버리신 거예요. 십자가에서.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행복하지 못하게 하는, 우리를 자꾸만 공허하게 하고 힘들게 하는 이 행복을 가져가는 것들을 다 해결해 버리신 거예요. 그래서 진짜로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 길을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열어주신 거예요, 우리한테. 자, 그리고 그 일에 제일 중요한 거, 오늘 제일 중요한 거, 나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나를 어떻게 하셨다고요? 부르셨다는 거예요. 제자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자를 부른다고 예수님 따라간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를 제자로 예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는 거는 분명히 목적이 있으니까 이 세상을 정말 악함과 죽음이 없는 그 행복한 세상으로 하나님을 만들고 싶어서 오늘 나를 부르시고 여러분들을 제자로 부르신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clears throat> 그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 제자. 우리 수련회 가서 우리 다 같이 고백을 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사는 세상은 어때요? <clears throat> 우리가 했죠. 아프리카 초원이라 그랬어요. 하이에나가 막 울글거리고 우리의 행복을 다 뺏어가는, 행복하면 안 돼. 이기적인 사람들, 우리를 괴롭히는 이기적인 친구들, 자꾸 경쟁을 부추기는 친구들, 인스타 팔로우를 갑자기 끊어버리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이 막 우리 주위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행복이 자꾸 사라진다고요. 이런 세상에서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의 제자로 살겠냐는 거죠. 너무 위험하고 어려운 세상인데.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12 제자들을 다 처음에 물었어요. 오늘 12 제자 나옵니다. 나온다 그랬어요. 12 제자 <laughs> 나와요. 기출했어요. 12명의 제자들 불렀어요. 근데 12명의 제자들이 여러분 뭘 알겠어요? 아직 아무것도 모를 거 아니에요. 그냥 다 오합지졸들이 다 모인 거예요. 다 모여서 일단 앉아서 예수님 이제 저희를 부르시긴 부르셨는데 이제 행복하게 해주신다고, 이제 행복의 나라를 이제 보여주신다고 하셨는데 뭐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면 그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어요? 다 이렇게 궁금증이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많은 무리들이 있었지만 12명만 따로 산으로 부르셨어요. 그리고 산에서 제자들을 특별 과외를 해주셨어요. 그걸 뭐라고 하냐면 우리 빨간색으로 따라해볼까요? 산상수훈. 산에서 가르치셨다는 거예요. 산상수훈. 제자들만 따로 과외를 해주셨어요. 얘들아, 예수님을, 나를 따르는 제자들은 이렇게 사는 거야. 나를 따르는 제자들은 이렇게 하면 행복할 수 있단다. 너네 여태까지 행복하게 못 살았지. 자꾸만 배신당하고 억울한 일 생기고 눈물 흘릴 일이 많고 경쟁 관계에 있는 사람들과 자꾸 부딪히고 너도 스스로 실수해서 삶 속에서 아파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 많았지. 근데 이제는 이렇게 하면 우리 행복할 수 있어. 이렇게 하면은 우리 모두가 행복한 천국에서 사는 사람들이 될 수 있어. 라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거예요. 12 제자들만.
자, 그래서 이렇게 있죠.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여기서 가르치신 게 뭐라고요? 그걸 뭐라고 한다고요? 산상수훈. 그죠? 그래서 자, 사랑하는 제자들아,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을 거예요. 그죠? 예, 사랑하는 제자들아, 나를 따라주고 고맙다. 제자란 거꾸로 사는 사람들이란다. 예수님께서 딱 처음으로 가르치셨어요. 뭐라고요? 제자란 거꾸로 사는 사람들이야. 제자란 뭐라고요? 거꾸로 사는 사람들이란다. 예수님께서 딱 처음으로 가르치신 게 이거예요. 제자들을 모아놓고, 얘들아, 너네 나 따라오느라 너무 고생 많다. 야, 근데 있잖아, 너네 나 따르기로 했잖아. 이제 제자는 거꾸로 사는 거야. 거꾸로 사는 게 뭐죠? 선생님, 거꾸로 사는 게 뭐예요? 저녁을 아침에 먹는 건가요? <laughs> 아니면은 여름에 패딩을 입는 건가요? 뭐 이게 거꾸로 사는 건가? 자, 전생 거꾸로 산다 하면 이게 생각이 나요. 거꾸로 강을 거슬러 오르는 저 힘찬 연어들처럼. 우리 이 노래 아는 친구도 있나요? 아, 주님, 제가 설교를 잘못 준비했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이게 되게 오래된, 우리 옛날 강산에 씨라고, 그죠? 우리 선생님 다 아시죠? 모르는 척 하지 마세요. <laughs> 자, 강산에 씨 가수가 있는데, 그 가수가 히트곡을 냈는데 그 제목이 뭐냐, 거꾸로 강을 거슬러 올라가는 저 힘찬 연어들처럼이에요. 이게 되게 옛날에 아주 한 20년이 뭐야, 하여튼 25년도 전에 이게 히트했었는데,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 연어가요, 되게 특이한 게 뭔지 아세요? 연어가 알을 낳을 시기가 되면, 이제 배가 볼록해서 알을 낳을 시기가 되면은 어디서 알을 낳냐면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서 알을 낳는데요. 되게 신기하죠. 근데 고향으로 가려면 보통 물고기들이 산 위에서 이렇게 자라가지고 상류에서 하류로 내려오잖아요. 바다는 못 가지. 근데 내려올 거 아니에요. 하여튼 하류로. 근데 자기 고향으로 올라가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이 폭포를 올라가야 돼. 거꾸로. 다른 물고기는 다 내려가는데 나는 알을 낳으려면, 내 후손을 번식을 하려면은 상류로 올라가야 돼요. 그래서 다른 고기들은 다 내려가는데 연어만 어떻게 해요? 점프를 뛰어가지고 거꾸로 올라가는 거예요. 신기하죠? 그죠? 근데 이 되게 무서운 게 뭐냐면 연어가 이렇게 올라갈 때 옆에 누가 보고 있을까? 연어를 제일 좋아하는 곰이 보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연어가 올라올 때마다 하나 채가고 <laughs> 두 개 채가고. 그런데도 연어들은 어떻게 해요? 후손을 번식하고 알을 낳기 위해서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거꾸로 강을 거슬러서 올라간다는 거예요. 자, 거꾸로 산다는 거는 바로 이런 겁니다. 예수님을 따르다 보면요, 여러분, 행복하지 않은 세상에서 행복하려고 산다는 건요, 남들과는 거꾸로 산다는 걸 의미해요. 삶의 방식 자체가 거꾸로라는 거예요. 가치관 자체가 남들과는, 예수님의 제자가 아닌 사람들과는 예수님의 제자인 내가 서로 반대로 거꾸로 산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게 뭐냐?
자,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가 아닌 사람들은 어떻게 삶을 살죠? 자, 첫 번째, 이렇게 살죠. 대부분. 되도록 많은 것을 가지려 해요. 그죠? 보통 사람들, 평범한 사람들은 대부분 많은 것을 가지려 해요. 인맥이 있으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죠. 여러분의 어머니 아버지가 대치동 강사들을 아주 잘 알고 있고 대치동에서 나오는 모든 그런 학습 자료들을 다 꿰뚫고 있는 분이시라면 여러분 좋을 것 같아요, 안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득이 안 좋아요? <laughs> 자, 숨이 안 좋다. <laughs> 자, 좋죠. 여러분 성적에 도움이 되니까. 인맥이 있으면 또 학교에서 잘 나가는 학교에서 여러분들의 생활을 편하게 해주는 그런 선배들이 여러분과 인맥이 있다면 여러분 얼마나 학교 생활 편하게 할 수 있어요. 되도록 사람들은 인맥이라든가 돈이라든가 성적이라든가 성공이라든가 이런 거를 되도록 많이 가지려 해요. 전도사님도 그렇고요. 뭐 다 그렇게 살죠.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는요, 예수님을 따라서 살다 보면요, 이렇게 못 살아요. 왜죠? 예수님은 자기 자신조차 비우신 분이거든요. 예수님은 가난하셨던 분이거든요. 가진 게 없으셨어요. 예수님은 가진 게 하나님 아버지밖에 없으셨던 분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서 살다 보면은 누구를 닮게 될까요? 신기하게도 예수님을 닮게 돼요. 예수님의 제자가 예수님을 닮게 돼요. 우리 남자친구 여자친구 있잖아요. 그러면 되게 신기한 게 뭐예요? 남친구랑 여자친구랑 오래 연애하면 연애할수록, 또 부부가 오래 함께 생활을 할수록 서로 닮아가죠. 그죠? 얼굴이 닮는다는 게 아니고 <laughs> 자, 삶의 이런 패턴이나 성격이나 이렇게 서로 닮는다는 말이에요. 똑같아요. 예수님을 닮아가. 예수님을 따라서 살는 사람은 예수님처럼 하나님밖에 의지할 곳이 없는 사람이 돼버려요. 이게 되게 신기한 거예요. 이게 여러분 오늘 5장 3절에 읽은 심령이 가난한 자들은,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의 의미가 이거예요. 하나님, 저는 돈도 없고 백도 없고 인맥도 없고 능력도 없고 성적도 안 오르고 게임도 못하고 얼굴은 괜찮은데 얼굴도 못생겼고 다 없는데 다 없어서 하나님밖에 의지할 곳이 없어요. 하나님께밖에 기도 못하겠어요. 이런 사람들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 근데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라는 거예요. 자, 또 두 번째, 세상 사람도 어떻게 하죠? 억울해도 참으면 호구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야, 억울해 참지 마, 참지 마. 바로 보복해. 인스타 팔로우 끊고 차단해. 카톡 삭제해버려. 단톡방 나가버려. 억울해도 너 참으면 호구야. 분노해, 분노. 세상 사람들은 대부분 이렇게 살아요. 전사님도 그렇게 살 때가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의 모습이 없이 살 때는 그럴 수 있어요. 자, 그죠? 애가 막 참지 마! 막 이런 거 같잖아요. 자, 근데 예수님을 따라서 살다 보면 예수님은 억울하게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예수님은 아무 죄 없이 순한 양처럼 십자가에 올라가셨잖아요. 예수님을 닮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라서 사는 제자들도 똑같이 예수님처럼 억울해도 슬퍼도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아, 그래, 예수님은 나를 참으셨지. 나같이 이런 불량한 사람을 참으시고 십자가에 올라갔지. 그걸 생각하면서 남도 참아주는 거예요. 넘어가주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 자, 또 세 가지.
자, 세 번째, 사람들은 보통 목적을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죠. 그죠? 내가 목적을 있어. 내가 쟤를 내 여자친구로 만들고 싶어. 목적과 수단을 가리지 않고 막 뒷조사하고 막 몰래 인스타 들어가서 염탐하고 막 애들한테 물어보고 얘 어때 막 다 물어보고 목적과 수단을 가리지 않고. 그죠? 여러분 컨닝하면 돼요, 안 돼요? 물론 이분이 하신 말씀은 아니에요. 전세 이거 봤는데 이분이 아버지가 하신 조언이었나 그렇던데 컨닝하면 안 되죠. 부정행위잖아요. 목적을 위해서 수단 방법 가리지 않아요. 하지만 예수님을 따라서 살다 보면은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자기를 위한 자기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께 모든 것을, 하나님 저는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목적을 위해서 수단 방법 가리지 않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다 맡기고 살래요. 제자가 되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 네 번째, 세상 사람들 보통 어떻게 살죠? 올바른 세상이 아니라 지금 현실에 안주하면서 살아요. 보통. 올바른 걸 자꾸 따지면 여러분 귀찮잖아요. 이게 올바른 건가? 저게 더 정의로운 건가? 이거 따지고 막, 야, 이거 억울하지 않니? 이거는 바꿔야 되지 않니? 이렇게만 하면은 너무 막 시간 막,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지금의 현실에 안주하는 부분이 있어요. 자, 그런데 예수님을 따라 살다 보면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올바른 세상을 꿈꾸게 돼요. 바른 정의가 있는 세상을 꿈꾸게 되고 그거를 기다리게 돼요. 우리 이게 뭐냐면 바로 6절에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그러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의가 뭐예요? 올바른 세상. 하나님이 꿈꾸신 그 올바른 세상을 애타게 목이 마른 사람처럼 기다리게 된다는 거예요. 롤에서도 막 핵 쓰는 사람들, 발로란트 핵 쓰는 사람도 있어 없어요? 있죠? 발로란트. 그거 다 때려잡아야지. 그걸 보고 있으면 어떡해요? 그죠? 근데도 막 올바른 세상을 우리가 꿈꾸게 된다는 거예요. 자, 다섯 번째요. <laughs> 나만 아니면 돼. 전사님이 있어요. 그죠? 여기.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이기적으로 살잖아요. 근데 이거는 모든 사람들한테 다 조금씩 있는 건데, 나를 먼저 생각하고 남보다는 나를 더 우선적으로 생각하죠. 근데 이게 세상은 더 심하죠. 저 사람이 죽어가든 뭐 다들 알 바 아니고 저 사람이 뭐 어떻게 되든 나만 아니면 돼! 이렇게 되는데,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여러분 어떻게 되냐? 예수님을 따라서 살다 보면 옆 사람한테 베풀고 함께 해주려고 해요. 자, 이게 뭐냐면 우리 7절에 긍휼히 여기는 자들. 긍휼이라는 거예요. 남에게 베풀 줄 알고 함께 해주는 것. 그게 긍휼이에요. 긍휼. 불쌍하게 여긴다는 표현도 있는데 그거는 조금 어감상 그렇고 함께 해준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저 친구가 좀 소외된 것 같아. 그럼 가서 그냥 함께 해주는 거야. 아, 내가 도와줘야지. 도와준다는 표현보다는 함께 해준다. 여러분 반에도 있지 않나요? 여러분이 함께 해줘야 될 친구들.
자, 6번. 세상 사람들 어떻게 해요? 겉과 속 다르게 비즈니스로 세상을 살죠. 왜냐면 너무 깊게 인간관계를 유지하면 피곤하거든. 그러니까 대부분 사람들 어떻게 사냐면 어떻게 해요? 비즈니스로. 겉과 속 다르게. 아이고 너무 멋있으세요. 아이고 어떻게 그러세요? 해놓고 속으로는 에이 뭐 저딴 게 다 있어. 막 이렇게 살잖아요. 우리가 뭐 실제로 그렇게 살잖아요. 막 이렇게 아, 너 대단하다. 어떻게 그런 일을 했니? 아유 니까지 이렇게 뭐 그런 일을 한다고 뭐 속으로는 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두 마음으로 살죠. 두 마음. 겉마음과 속마음. 세상은 보통 그렇게 살아요. 그런데 예수님에게 반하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가 되면요, 한 마음이 돼요. 겉속이나 겉이나 다를 바가 없이 한 마음으로 정직하게 되죠. 정말 불쌍히 여길 수 있고 정말 그 사람 위해 울어줄 수 있는 사람이 돼요. 자, 일곱 번째, 경쟁과 폭력스러움을 당연시하죠. 폭력스러움이라는 거는 어떻게 해요? 세상에 있는 어떤 그런 질서를 파괴하고 서로가 서로를 아프게 하고 상처 주는 일들을 당연시한다는 거예요. 그죠? 경쟁을 부추기고. 하지만 예수님을 따라서 살면은 사람들과 오히려 경쟁이 아니라 막 폭력스러움을 부추기고 막 그렇게 하는, 무자비하게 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과 화평을 이루려고 하는 제자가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떤 사람들이 될까요? 예수님을 따라 고난받는 거를 의미 없는 것처럼 세상은 말해요. 그죠? 야, 예수님 뭐 보이지도 않는 분을 뭐 그렇게 모시고 뭐 예배한다 그러고 예수님 있는, 여러분 옛날에는요, 우리 교회 온다고 집에서 엄청나게 두들겨 패면서 혼내던 시절이 있었어요. 요즘 뭐 그런 친구들 많이 없을 텐데 교회 간다고 두들겨 패요. 왜 예수님 믿지 말라고? 왜 그 교회 가가지고 그러고 있냐고. 그래서 부모님들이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위해서 고난받는 거를 세상 사람들 어떻게 해요? 왜 그렇게 살아? 야, 그렇게 살지 마 생각해요. 하지만 예수님의 제자는 누굴 생각해요? 항상 아, 예수님이 날 위해 그렇게 사셨지. 나도 예수님처럼 고통도 감수할래요. 좀 어려움이 있지만, 육체적으로 당뇨가 있지만, 또 어려운 다른 육체적으로 어려움이 있지만 예수님 따라서 예수님도 날 위해 아파하셨듯이 행복을 위해서 예수님과 행복하려고 나 그렇게 살래요. 제자가 이렇게. 자, 그래서 우리 8가지 쭉 보면 어때요? 세상과는 정반대인 거예요. 거꾸로 사는 거예요, 제자들은. 그래서 사는 방식에서부터 세상이 약간 여러분이 하는 말도 아싸 같죠? <laughs> 그죠? 아싸 같잖아요. 아까 아싸 인싸 같진 않잖아. 막 그냥 막 이렇게 막 해버리고 막 무자비하게 해버리고 막 사람들 막 끌고 다니고 이런 게 우리는 멋있어 보이고, 야 인스타 팔로워 수 엄청 많네, 막 쇼츠 보면 막 조회수가 막 쇼츠래, 릴스 보면 막 조회수 엄청 나네, 막 이래야 우리는 대단한 것 같은데 약간 좀 아싸가 세상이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을 것 같아. 그죠? 거꾸로 살다 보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그래요. 제자들아, 나를 보며 사는 게 너무 힘들 거야. 너네 너무 힘들지. 그래도 근데 말이야, 너네는 복이 있단다.
자, 여러분, 우리 오늘 읽은 거 보면은 다 이렇게 나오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뭐가 있대요? 3절에 복이 있나니. 4절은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우리 아까 다 앞에서 한 거거든요. 이렇게 거꾸로 사는 제자들은 하나님께서 뭐라고요? 너네 복이 있다. 복이 있다는 거를 좀 더 여러분 말대로 표현하면 이거예요. 축하해! 우후! 이 뜻이에요. 축하한다. <laughs> 너네 하나님밖에 의지할 데가 없니? 너 인맥이 없니? 백이 없니? 너 하나님밖에 기도할 곳이 없니? 오히려 너 축하해. 왜냐고? 자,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왜요? 왜 복이 있대요? 천국이 그들 것이며. 왜 복이 있냐고요? 천국이 너네 거니까. 여러분, 천국이 어떤 공간이죠? 어떤 걸 의미하죠? 우리의 행복을 가로막는 악함과 죽음이 해결된 게 천국이잖아요. 우리가 뭐 천국에서, 전사님 저는 천국에서 피파 까득깡 하고 싶어요. 저는 마라탕 먹고 싶어요. 여자친구 사귀고 싶어요. 뭐 이럴 수 있겠지만, 그런 우리 개인적인 것보다는 천국은 간단히 말하면은 우리가 맨날 힘들어하고 행복하지 못하는 그 모든 게 사라진 거잖아요. 맨날 행복한 거. 그게 천국 아니에요? 맞죠? 근데 그 천국이 뭐래요? 죽어서 간다는 그 천국이 오늘 앉아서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로 결심한 여러분 거래요. 예수님이 그러신 거예요. 얘들아, 나 따라오느라 힘들지? 야, 너네 천국을 가졌어. 근데 그럼 여러분 이 생각이 들어요. 천국은 죽어서 가는 거 아닌가요? <laughs> 그럼 저 천국 가야 돼요, 예수님? 자, 근데 이 말이에요. 죽어서 간다는 그 천국 이미 내 거라는 말은 이거예요. 제자들을 통해서 오늘도 하루하루 예수님을 따라 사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 행복을 가로막던 우리의 악함의 문제가, 우리의 현실의 문제가 나를 통해서 이제 해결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뭐 되기 시작했다? 해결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나를 통해서. 그러니까 <clears throat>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천국이 가까이 왔단다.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뜻이냐 이거예요. 천국에서나 일어나는 일이 이제 너희들의 삶에, 제자인 너희들의 삶에 이제 천국에서나 일어나는 삶이 이제 나타날 거야. 이제 생길 거야. 여러분, 천국에서나 일어나는 삶이 뭔데요? 세상이 반칙과 편법으로 살아갈 때 올바르게 살아갈 거, 그거 천국 아니에요? 오늘 했잖아요. 우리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또 세상이 사람들을 소외하고 서로 경쟁을 부추기고 서로 서로 막 아프게 하고 상처 줄 때 보듬어 줄 수 있고 용서해 줄 수 있고 아껴 줄 수 있고 함께 해줄 수 있고, 그게 천국 아니에요? 하나님이 바라시는?
그 천국이 오늘 앉아있는 제자된 여러분들을 통해서 그 죽어서 가는 그 천국이 아니라 그 천국의 맛을 오늘 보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우리 수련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수련회 가서 여러분의 삶을 위해서 옆에서 손잡고 기도해 줬어요? 안 기도했어요? 그런 게 세상에서 어떻게 가능하냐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을 위해서, 여러분의 인생을 위해서 피 한 방울 안 섞인 여러분의 친구들이 서로 붙잡아 주셔서 뭐라도 친구 뭐라고 기도하는지 들어봤어요? 못 들어봤어요? 뭐 하여튼 뭐라고 기도를 했겠죠. 근데 그게 내가 생각하는 기도랑은 또 다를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도 떠듬떠듬 뭐라고 기도하겠다고 여러분 붙잡고 기도해 줬잖아요. 그게 천국의 모습 아니냐고요. 그게 천국의 모습 아니에요? 서로 사랑해주고 덮어주고 서로 어색한 관계였어도 함께 기도해주고, 그 일이 지금 현실에 너네 일어날 거야. 천국에서 일어날 일이 그게 이 뜻이에요. 천국이 가까이 왔단다. 오늘 여러분 가운데 일어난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거꾸로 살면서 악함을 이겨내는 일이 오늘 우리 친구들 삶에 열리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 뜻이에요. 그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밖에 의지할 곳이 없는 사람은 행복하다. 축하해. 왜? 이미 너는 천국을 가졌기 때문이야. 자, 제자는 그래서 따라해볼까요? 시작. 거꾸로 예수님을 따라 악함을 이겨내고 천국 행복을 이루어가는 사람들. 예수님께서 오늘 딱 첫 번째 가르쳐 주신 거예요. 제자란 뭐라고요? 거꾸로 예수님을 따라 악함 뭐예요? 우리 행복하지 못하게 하는 거. 그걸 다 이겨내게 하고 천국 행복 이루어가는. 여러분 이런 거예요. 김장김치가 막 갓 한 김치 여러분 맛있죠? 그거 보통 수육이랑 해서 먹잖아요. 아, 먹고 싶네 갑자기. 보쌈 먹고 싶다고 <laughs> 제가. 자, 여러분 김장김치, 김치 먹을 때 김장김치 먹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김치 먹으면 그 김장김치만 먹고 김치 다 버려요? 아니죠. 집에 냉장고에도 모셔놓죠. 왜 그래요? 나중에 그 김치가 뭐가 돼요? 묵은지 되잖아. <laughs> 그죠? 묵은지가 되잖아요. 계속 1년, 2년 익어가지고. 그러니까 김장김치를 맛봤다는 거는, 야, 묵은지가 되면 이 맛있는 김치가 얼마나 더 맛있을까? 이걸 기대를 하게 되는 거 아니에요. 똑같은 거예요. 지금 우리가 수련회장에서 모여서 함께 서로를 기도해주고, 야, 그게 천국의 모습에 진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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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이라면 진짜 완전한 천국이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이 세상에 피어날 텐데, 그거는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서로 눈치 안 봐도 되고, 서로 허물이 없고 벽이 없어지고 서로 사랑하게 되는, 예수님이 그 천국을 너무 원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을 제자로 부르셨고, 여러분들 따르는 여러분들을 축하한다. 천국이 너네 거란다. 뭐가 여러분 거예요? 천국이요. 그러니까 여러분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뭐예요? 쫄지 마.
여러분 세상에서 이제 계약한 친구도 많잖아요. 이제 학교 가고 또 예수님 따라서 살고 남들이 저렇게 살 때 나는 거꾸로 살아야 돼. 연어처럼 막 펄떡펄떡 뛰어야 돼. 그러다 막 곰한테 잡아먹히고 막. 그런데도 여러분 쫄지 마세요. 뭐가 여러분 거라고요? 천국이. 악함이 해결된 천국이 여러분 거예요. 여러분은 행복할 수 있는 무기를 가지게 된 거예요. 악함을 이겨내고 천국이 무엇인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그 행복을 누리는 일상생활에서 학교생활에서 거꾸로 사는 제자들로서 살아내는 여러분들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